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AMD입니다. 자, 올 초까지만 해도 주가가 일 년 만에 네 배 가까이 오르는 등 상당히 좋은 흐름이 이어갔지만, 자, 이백이십칠 달러에서 고점 다진 이후에 자, 연말로 가면서 계속해서 하향 추세에 있습니다. 고점과 저점을 계속 내리고 있고, 자, 그나마 이제 최근에 바닥을 좀 다지는 분위기긴 합니다만, 이제 여기서 하락이 멈추고 다시 반등을 해줄 것인지 아니면 지금의 하향세 계속해서 이어질 것인지 향후 주가의 흐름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향후 목표가 설정 어디까지 가능하겠으며, 이제 단기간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대응하셔야 될지, 자, 물타기 전략, 자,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지금 다시 한번 저가 매수의 기회로 들어갈 만한 구간일지까지 같이 다양한 측면에서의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공매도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조금 올라오긴 했어요. 과거 이 퍼센트대에서 최근에 삼 점 오, 자, 삼 퍼센트 중반대까지 좀 올라왔고, 어, 이제 그나마 다시 한번 이번 달 중순부터 조금씩 떨어지는 분위기긴 합니다. 그래서 대차잔고도 최근에 많이 올라왔는데 일단 다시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뭐 그렇다고 해서 삼 퍼센트대면 뭐 크, 크게 우려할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조금 부담이 생긴 상황인 만큼 앞으로 계속해서 내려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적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자, 매년 꾸준하게 올라주다가 작년에 좀 악화가 되면서 자, 매출이 많이 내렸고, 다, 다행히 이제 올해부터 다시 상승세 이어가면서 올해 상당히 좋은 흐름, 그리고 내년에는 더 큰 폭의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면서 올해도 괜찮지만 내년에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는 매출입니다. 자, 에비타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내년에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반등이 이어지면서 내년에 더 큰 폭의 상승 기대해보면 좋겠습니다. 이피에스도 같은 흐름으로 꾸준한 상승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실적은 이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상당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 자, 일단 배당은 없어요. 배당은 이제 과거에도 하지 않았고, 어, 배당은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이제 현재 음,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대비해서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제 백 초반대에서 지금 현재 이십 대까지 내려왔고요. 어, 매년 하락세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과거에도 그렇게 부담 있는 수준은 아니었지만 현재 굉장히 자, 재무 건전성 좋아졌고, 알오이도 어, 좀 과거에는 상당히 좋은 기업이었는데 아쉽지만 최근에 좀 악화가 됐어요. 다만 올해 좀 반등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일단 올해는 한 삼 정도, 삼, 삼 대에서 좀 머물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어, 일단 알오이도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고 있지만 좀 더, 어, 힘을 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아직 수익성은 좀 아쉬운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백이십일 점 구 배, 피비알은 삼 점 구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지금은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내려온 만큼 저평가 구간에 위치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적 대비 기업 가치 대비해서 주가는 현재 싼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MD의 지난 삼 분기 데이터 센터 매출은 전년 대비 백이십이 퍼센트 크게 증가했습니다. 클라우드 공급업체 등에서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수요가 여전히 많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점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이제 엠아이 삼이오 엑스에 대한 고객, 고객 및 파트너의 관심이 높은 상황이고 출하가 사 분기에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에이엠디는 지난달 초 새 에이아이 칩 삼, 어, 엠아이 삼이오 엑스를 공개한 바 있고, 이제 지난해 말 출시한 에이엠디의 에이아이 칩인 엠아이 삼백 엑스의 후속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분기부터 출시가 되면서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새로운 에픽 씨피유는 주요 빅테크들을 고객으로 인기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엠디의 이익 마진을 끌어올리고 있고요. 에이엠디는 업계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서버 씨피유 시장에서 인텔보다 점유율을 늘려왔습니다. 그리고 embedded와 게임이 성장세로 돌아선다면 내년에도 우수한 수익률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사는 지난 십삼 일 글로벌 인력을 약 사 퍼센트 감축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AMD 직원 수는 자, 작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만 육천 명이고요. 이 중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는 한 천 명 정도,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 명 감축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이번 감원은 소비자용 피씨, 게임용 피씨 등과 같은 분야의 이 영업 및 마케팅 직책에 좀 집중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이 목적이 뭐냐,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 더욱더 강력한 입지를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에이엠디의 자원을 성장성이 높은 기회에 좀 집중하자는 차원으로 이번 감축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에이엠디가 꿈의 기판이라고 불리는 글라스 기판에 대한 특허를 손에 넣었습니다. 유리기판으로 이제 만든 칩 상용화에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파트너사로 알려진 앱솔릭스의 역할이 더욱더 중요해질 것으로, 자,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으니까 또 기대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에이엠디가 씨엑스엘 삼 점 일을 적용한 에프피지에이 칩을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공개했습니다. 씨엑스엘은 데이터 처리 속도와 메모리 용량 확장성까지 크게 개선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삼전이나 하이닉스 등 이제 국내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에게는 에이치비엠에 이은 차세대 먹거리 중, 자, 먹거리 기술 중 하나다라고 꼽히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향후에 좀 미래 모멘텀으로 좀 작용할 수 있겠고요. 에이엠디는 이천이십 년 에프피지에이 업계 일 위 자일링스를 인수를 하며 현재까지도 압도적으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위는 이제 인텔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과거 알테라를 인수했었죠. 자, 그래서, 어, 지금 일 위, 업계 일 위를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점 상당히 좀 우리가 향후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에이엠디는 이번 이 세대 버설, 버설 발표를 통해서 에프피지에이 업계 리더십을 지켜가겠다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도 뭐 지금 주가에 비해서는 상당히 재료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입니다. 지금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로 다시 한번 진입 가능한 구간일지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이 정도 가격이면 상당한 기회 아닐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물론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지언정 오히려 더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았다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크게 하락할 것은 좀 예상이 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하락을 하더라도 좀 제한적이겠고, 지금 뭐 지지라인 있죠. 여기 한 백이십이 불, 자, 여기는 깨고 내려갈 어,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더 하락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고 지금도 충분히 좋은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로 접근하기 상당히 괜찮다라고 지금 주가의 상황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어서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백칠십오 달러 보고 있습니다. 자, 내년 가서는 이제 뭐 큰 이슈만 없다면 뭐 업황에 큰 무시, 무리가 없고 기업 자체에 어떤 펀더멘탈을 해치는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 어쨌든 계속해서 좀 상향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근데 지금, 어, 지금 재료로서는 어쨌든 백칠십오 달러까지는 충분히 좀 열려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괜찮은 상황이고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보유하셔도 지금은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유 잘 해 나가시고, 자, 다만 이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이번 연도에는. 그래서 일단 물려 계신 분들 대응 어떻게 하시냐면요. 자, 라인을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상적인 구간은 백오십오 달러 언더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백오십오 달러, 자, 언더로 좀 맞춰주시고, 너무 이제 고점에서 물려서 백오십오 달러 밑으로 맞추기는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 목표 주가 백칠십오 달러 밑으로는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구간별로 여러분들 말씀드렸고, 이상적으로는 어쨌든 백오십오 달러 밑으로 최대한 맞춰주시고 보유만 하자. 자, 단 여러분들 물 타면 안 되는 구간은 그냥 백오십오 달러 요 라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 백오십오 달러 밑에 이미 평단이 위치가 되신 분들은 물 타지 말고 그냥 보유만 해 나가세요. 여기서는 어차피 물 타봐야 평단도 얼마 안 내려오는데 비중은 배로 불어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